빨리 내려서.
아니, 뭐예요?
어?
네.
이번 미션은
깜짝이야.
최정예 첩보원의 필수 조건 순발력 미션. 007 요원의 차량 총격전을 본 적 있나?
예.
네.
본 적 있죠.
달리는 차 안에서 적을 공격하고 물총으로 차창 너머 타깃을 적중시키며 통관해.
야,
단 요원들의 순발력을 보기 위해 차창으로 물대포가 발사될 것이니 정확한 물총 공격은 물론 창문을 빨리 올려 철통 방어해야 옷이 젖지 않을 것이다.
어? 물대포?
아,
아, 그러니까 우리는 쏘고 쏘려고 문을 열면은
밖에서 물이 나온다 이거지. 그러니까 창을 열고 그거를.
이렇게 추운데 물대포를 쏜다고요?
아, 나 참 정말 불편한 일이야.
그래서 저희가 우비를 준비했습니다. 물대포는 한 5초에 한 번씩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근데 이거 하면 진짜 저희 007 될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난 007이 이렇게 세차장에서 이런 거 하는 줄 몰랐네, 정말.
아, 맞아. 이런 훈련 하는구나.
물총을. 아, 나 참.
아, 진짜 시켜주시면 하고요. 더 열심히. 이래서 예쁘게 할 필요 없다고 그러셨구나.
머리 무스 왜 발랐어?
스프레이 한 통 쓰고 왔어요.
아이.
뛴다고 날릴까 봐.
자, 요원들. Let's go!
참, 모자가 참. 이렇게 해서 어딜 맞춰요?
요 4개를 맞추라고요?
캔을 4개를 40초 안에 다 떨어뜨리면 통과.
40초, 야.
자, 첫 번째 미션 제한 시간 40초입니다. 자, 화이팅! 아니. 화이팅! 아니.
아, 승기, 아 왜 놀래게 해, 승기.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는구나.
아, 승기가.
아, 본능적으로.
야.
야, 이거 뭐야, 맞지? 야, 빨리! 야! 문을 열어! 창문을 내려! 야! 야, 창문을! 창문을 내려! 야! 야, 창문을!
물총이 안 나가!
야!
물총이 안 나가!
야, 잠깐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어, 야, 광수야, 너 물총 어딨어? 너 물총 어딨어?
나 물총 줘요!
물총 어딨어?
나 물총 줘요!
아, 이거 처음인 거야.
와, 이 물총.
야, 이거 연기다.
아, 형, 잠깐만요. 아, 30초가 지난 후에 물총 사용법을 알았어요. 이런.
이거.
아, 소금, 나 여기 와서 소금까지 했지.
나 왜 물총 안 줬냐고. 뭐라고? 나 왜 물총 안 줬냐고.
나 물총 줘요!
물총 어딨어?
나 물총 줘요!
야, 너 물총 어딨어? 너 물총 어딨어?
나 물총 줘요!
승기야, 물총 왜 깔고 앉았어?
승기가 깔고 앉았네.
아, 내가 깔고 앉았구나. 아, 미안해.
야, 그리고 너 왜 창문을 안 닫어? 너 창문을 안 닫고 이걸 왜?
형, 창문 좀 닫아주세요.
아니, 이걸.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아, 창문을 좀 닫으라고.
아, 내가 잘못한 거예요?
그 네가 잘못한
아니, 둘이서 작정을 했구만, 너는?
창문을 닫어. 아, 정말. 광수야, 물총으로 빨리 쏴야 된단 말이야. 승기야.
예. 그냥 내가 볼 땐 하나를 맞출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난사.
바로 쏴야 돼. 그냥 쏴버려야 돼. 그냥 쏴버리란 말이야. 야! 아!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형, 문을 닫아야 돼! 문을 닫아야 돼! 형, 문을 닫아야 돼! 문을 닫아야 돼! 형, 문을 닫아야 돼!
문을 닫어!
문을 닫아야 돼!
광수야!
문을! 거기서.